안녕하세요. 신미철 목사입니다. 어, 욥기 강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덴마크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욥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욥기에서 표현된 만큼의 강렬한 고통은 세상 어느 곳에도 존재하지 않는다. 욥의 인내에만 초점을 맞추면 그의 고통을 간과하게 됩니다. 욥은 로봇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욥의 육체적, 정신적, 그리고 영적인 고통은 세상 그 어떤 것보다 극심한 것이었습니다. 프랑스 작가인 잔느 기용 부인은 욥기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논란의 여지 없이 욥기는 세상에서 가장 신비로운 책 중에 하나입니다. 세상에서 욥기보다 내면을 더 자연스럽게 묘사한 곳은 없습니다. 외적인 고통이 극에 달한 욥. 하지만 역설적으로 욥은 내면의 가장 깊은 곳에서 자기 자신과 마주하고 있으며 하나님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데이비드 로렌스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대 자신의 영혼에 대한 이야기를 원한다면 그것은 도스토옙스키의 지하로부터의 수기보다 욥기에서 더욱 완전히 실현되어 있다. 욥기는 단순히 고난에 대한 인내를 넘어 인간의 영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욥과 세 친구의 세 번째 논쟁입니다. 어, 논쟁이 길어지면서 서로 지친 걸까요? 논쟁의 길이가 짧아집니다. 엘리바스는 마지막 논쟁에서 대놓고 가짜뉴스를 퍼뜨리며 욥을 모함합니다. 욥은 그의 부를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나누었습니다. 그 동네 사람들이 다 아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바스는 욥이 헐벗은 자, 목마른 자, 주린 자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았고 고아와 과부를 멸시했다고 합니다. 욥을 모함하는 가짜뉴스입니다. 거짓을 일삼는 사람은 일괄될 수가 없습니다. 악인에 대한 섬뜩한 저주를 그렇게 쏟아놓더니 마지막에 가서는 죄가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건지실 것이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엘리바스가 욥의 지난날에 행했던 선행을 모두 부정했지만 욥은 거기에 반응하지 않고 다시 중요한 영적인 걸음을 내딛습니다.
처음에 욥은 불안함만 가득했고, 그리고 어휴, 어떻게 하나님께 감히 변론하겠냐라고 말했던 욥, 그리고 중보자와 대속자를 구했던 욥, 그랬던 욥이 이제는 숨어 계신 하나님께 대해서 반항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아니, 하나님께 반항하려고 하다니 이래도 되는 걸까요? 어, 중보자와 대속자를 구하는 구더자였던 욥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변론하겠다고까지 합니다. 나도 할 말 다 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도 한번 다 들어봐야겠다 라고 합니다. 굉장히 도전적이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욥기는요, 율법서가 아니고 역사서도 아닙니다. 선지서도 아닙니다. 욥기는요, 지혜서입니다. 성경의 대표적인 지혜서가 바로 욥기, 잠언, 전도서입니다. 잠언이 지혜 있는 자, 지혜 있는 인생의 충만함을 이야기했다면 전도서는 지혜 없는 인생의 헛됨을 이야기합니다. 욥기는 지혜를 찾는 인생의 고뇌, 그 고난의 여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께 반항하는 마음까지 생기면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욥이 그렇게 하나님을 찾으며 고뇌하지만 아직도 하나님은 보이질 않습니다. 앞을 봐도 뒤를 봐도 하나님이 보이질 않습니다. 욥은 숨어 계신 하나님을 찾으면서 반항하는 마음으로 외칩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나를 잘 아시잖아요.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내 인생길을 아시잖아요. 나 그런 놈 아니라고요. 정말 몰라서 이러시는 겁니까? 그래요. 어디 한번 끝까지 해보세요. 내가 결국은 무죄 판결 받아낼 겁니다. 나는 순금같이 깨끗하다고 판결될 거예요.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찬양으로도 아주 많이 쓰이는 성경 구절이죠. 아마 욥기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소개해드린 대로 욥의 이 고백은요, 욥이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내어 맡기거나 또는 위탁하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개역 개정 성경에는 그러나로 번역된 접속사, 이 히브리어 키, 이거는요, 반드시, 오히려, 진실로 이런 뜻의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숨어 계시더라도 나는 반드시 순결하다고 판정받을 겁니다. 나는 오히려 인정받고 말 거예요. 이 외침은요, 시편 이십삼, 욥기 이십삼 장 일 절 이하에서 드러난 욥의 반항과 근심과 탄식에 이어서 터져나오는 항변인 것입니다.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라고 외쳤던 욥은 지금까지 그가 걸어온 길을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회고합니다. 마치 변호사가 변론하는 모습 같습니다. 욥은 그가 항상 하나님을 따랐으며 다른 데로 치우치지 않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지도 않았고 그 말씀을 사모했다고 변론합니다. 하나님께 항변하던 욥은 다시 감정이 롤러코스터를 탑니다. 그저 너무도 그냥 인간적인 모습입니다. 격양되었던 감정이 다시 푹 꺼지고 맙니다. 아마 감정을 다 쏟아내고서 욥은 공허해진 것 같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봐야 하나님 마음대로 하시겠지 뭐. 결국에는 작정한 대로 하실 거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열망도 꺼지려는 것 같습니다. 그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리라. 어, 앞서 욥은 하나님을 만나길 원하면서 두 가지를 요구했습니다. 직접 손대지 마실 것, 그리고 그 위엄으로 두렵게 하지 마실 것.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가는 사람이 죽으니까요. 지금 욥이 말하는 두려움은 그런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을 만날 자신이 없어요. 존귀와 위엄으로 가득 찬 하나님인 것을 알면서도 그걸 거두시길 바라면서까지 중보자와 대속자를 구하면서까지 만나려고 했는데 지금은 그냥 두려워하겠다고 합니다. 얼핏 보면 욥은 이제 하나님과의 만남을 포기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정해지지 않은 날을 기다리는 것은 막막합니다. 재판 일정에도 공판 기일이 있고 선고일이 있지 않습니까? 무죄를 확신하는 피고인은 그 날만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도대체 하나님의 선고일은 언제인가? 아예 무관심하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으로 욥은 지쳐 있습니다. 죽을 때가 되면 사람이 달라진다고 하던가요? 거의 죽기 직전인 것 같은 욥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에 대한 갈망과 절규로 가득 차 있던 욥이 이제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악인에 대한 차가운 저주를 쏟아놓습니다. 악인의 생명을 건질 자도 없으며 악인이 잠시 번영하는 듯해 보여도 결국은 사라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욥의 태도가 달라지자 움찔했는지 빌닷의 말은 아주 짧아집니다. 그 다음 친구 소발은 아예 등장하지도 않습니다. 빌닷은 지나친 자기 비하로 이 논쟁을 끝냅니다. 여자에게서 난 자, 구더기 같은 인생, 벌레 같은 인생. 이게 빌닷이 인생을 가리켜 한 마지막 말입니다. 악인을 향해 저주한 것 같더니 결국 모든 인생을 하찮은 것으로 여기고 맙니다.
세 번에 걸친 논쟁의 분위기는 한마디로 감동 없음입니다. 위로자를 자청하며 찾아온 친구들이지만 그들은 욥에게 감동하지 않습니다. 욥 역시 위로자들을 자청하는 그들에게 감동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위로자들의 말에 동하지 않으십니다. 위로자임을 자청한 자들의 신학은 선한 자에게는 복을, 악한 자에게는 벌을 내리시는 그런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공의를 행하시는 분입니다. 그들의 신학대로라면 자기네들도 똑같은 죄인이며 벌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자신들은 깨끗하다고 생각하니 정작 자신에게는 정직하지 못합니다. 욥의 친구들은요, 사탄의 존재를 믿지도 않고 알지도 못합니다. 카이로스라는 하나님의 시간이 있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에 대한 이해도 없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기다릴 줄도 모릅니다. 이런 신학 속에서는 죄인을 위해 죽으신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계실 자리가 없습니다. 육체는 물론이고 이제 정신과 영혼까지 너덜너덜해진 욥은 모든 것을 자포자기한 듯합니다. 그런 욥이 친구들 향해 마지막으로 비아냥댑니다. 아이고, 잘났다. 참 잘들 한다. 욥이 그렇게 너덜너덜했는데도 다시 하나님을 찾습니다. 욥은 마지막까지 또 한 번의 중요한 영적인 걸음을 내딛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고 주관하신 하나님, 사람이 감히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을 다시 찾고 찾습니다. 욥은요, 바로 그 하나님을 곧 만나게 될 겁니다. 지혜서답게 욥기에는요, 드디어 풍자가 등장합니다. 풍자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요, 히브리어로 마샬입니다. 이 마샬은요, 잠언이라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비유라고 번역할 수도 있죠. 단편적인 권선징악에 대해 욥은 순복할 수 없습니다. 뭐 부자는 복받은 거고 가난한 사람은 저주받은 겁니까? 건강은 복이고 질병은 저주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공의가 아닙니다. 욥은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공의라고 인정하는 것은 욥이 살아온 인생을 스스로 비웃는 것입니다. 욥과 친구들의 논쟁이 지금까지 평행선을 달린 것 같지만 욥은 계속되는 몸부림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발걸음을 계속해서 내딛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툴툴 털어버리는 듯이 친구들에게 이렇게 한마디 던집니다. 그 쓸데없는 소리 그만해라.
욥기는 율법서도 아니고 역사서도 아니고 선지서도 아닌 지혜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욥은 고난 속에서 염세주의나 허무주의에 빠지지 않고 지혜를 찾습니다. 욥은 흙에서 철을 캐듯 돌에서 금을 캐내듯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지혜를 찾고 있습니다. 욥의 지혜 찬가로 불리는 욥기 이십팔 장에서는 티끌, 재, 먼지, 흙 등을 의미하는 아파르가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아파르에서 철을 찾아내고 금을 찾아낸다는 것입니다. 욥은 마지막에 가서 바로 이 아파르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욥은 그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육체와 정신과 영혼, 모든 것이 다 소멸한 것 같은 이 상황에서도 욥은 하나님을 배웁지 못해 갈망하며 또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사는 땅에서는 하나님을 배울 수 없는가 보구나, 그렇게 생각하기에 이릅니다. 이런 말이 있더군요. 하나님께서 숨으시면 사람이 찾을 수 없는 곳이 있으니 그곳은 사람의 마음속이다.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고 하는데 지혜가 어디 있는지는 쥐도 새도 모르겠습니다. 안다고 한들 그저 소문으로 들은 정도입니다. 욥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그냥 귀로 들은 하나님이죠. 그래서 마지막에 가서는 하나님을 직접 배웠고 이렇게 고백하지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웠나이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지혜를 갈망함으로 쓴 지혜 찬가. 이 욥기 이십팔 장은 대표적인 지혜서인 잠언과 동일한 고백으로 마칩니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욥기가 잠언보다 훨씬 먼저 쓰인 책입니다. 어느 한쪽이 이 구절을 인용한 것이라면 솔로몬의 잠언이 욥기를 인용한 것이겠죠. 법정에서 판사가 판결을 내리기 전에 최종 진술을 허락합니다. 어, 하나님의 판결 직전 욥의 최종 진술이 허락됩니다. 이십구 장부터 삼십일 장 이렇게 석 장에 걸친 최종 진술에서 욥은 각각 자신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합니다. 이십구 장 욥은요, 과거에 자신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살았고 하나님께서 비추시는 빛으로 살았다고 회상합니다. 욥은 가진 것이 많았고 위력을 행사하는 자였습니다. 사람들이 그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도 못했습니다. 욥의 영광은 날마다 새로웠고 끊이지 않았으며 사람들은 욥의 말에 희망을 걸었습니다. 모두가 욥을 기다렸지요.
과거의 욥은 사람들에게 길이 되어 주었으며 왕처럼 다스렸습니다. 애곡하는 자에게는 위로자가 되어 주었고요. 하지만 삼십 장 현재의 모습은 전혀 다릅니다. 자신의 처지를 묘사하는 것들 중 대싸리 뿌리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한글 성경은 대부분 대싸리라고 번역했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어로는요, 엘리야가 도망하다가 탈진하여 죽기를 청했던 바로 그 로뎀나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로뎀나무는 하갈, 하갈이 죽기 전에 부르짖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삭이 태어난 후 하갈이 이스마엘과 함께 광야로 쫓겨나지요. 물과 양식이 떨어지고 이스마엘이 굶어 죽게 된 상황에서 하갈이 하나님께 슬피 부르짖습니다. 그 장소를 성경에서는 관목 덤불이라고 했지만 이건 로뎀나무를 에둘로 표현한 것입니다. 마치 그 성수대교로 자식을 잃은 부모가 성수대교라는 단어조차 입에 올리는 것이 힘들어서 그, 그 끊어진 다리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로뎀나무는 그늘이 없습니다. 예. 줄기가 높이 올라가고 가지가 뻗어야 그 아래에 그늘이 만들어지는, 만들어지는데 로뎀나무는 줄기 없이 그냥 바로 가지입니다. 로뎀나무는 엘리야의 경우에도 하갈의 경우에도 그리고 욥의 경우에도 비참함과 참혹함, 심지어 죽음을 상징합니다. 살기 가득한 이세벨을 피해 도망하는 엘리야의 모습, 광야에서 아들과 함께 죽음을 목전에 두고 있는 어머니 하갈의 모습, 이것처럼 지금 욥의 처지를 상징하는 것이 바로 대싸리, 즉 로뎀나무입니다. 과거에 사람들의 소망이었으며 영광으로 가득 찼던 욥이었지만 지금은 미천한 자들의 조롱거리가 되어버렸으며 그들은 욥에게 침을 뱉기까지 합니다. 고생하는 사람들과 같이 울어주었고 빈궁한 자들과 함께 근심하였던 욥. 복을 바랐거늘 화가 왔고 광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습니다. 통곡과 애곡, 이것이 욥의 자신의 현재 모습을 진술하는 마지막 단어입니다. 이제 삼십일 장 욥의 진짜 마지막 최종 진술입니다. 미래에 대한 진술이죠. 욥은 그의 최종 진술을 무죄 서약으로 끝냅니다. 욥은 외도한 적도 없고 언제나 공평한 저울을 사용했으며 종들의 권리를 지켜주었다고 진술합니다. 특별히 종의 권리를 저버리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쓴 표현, 그게 이겁니다. 우리를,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시 아니시냐.
뱃속, 어머니의 자궁을 가리키는 단어이지요. 히브리어는요, 레헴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요, 라함이라는 단어에서 왔습니다. 라함은 사랑함, 귀여워함, 측은히 여김, 불쌍하게 여김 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긍휼이 바로 라함입니다. 욥에게는요, 이런 긍휼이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욥 외에도 감히 하나님의 얼굴 보기를 요구했던 인물이 한 사람 더 있습니다. 바로 모세이죠. 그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얼굴 보기를 원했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대답이 바로 이 라함이 등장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쓰신 단어 긍휼, 이게 바로 라함입니다. 욥은 지금 자신과 함께했던 이들 중 작은 자들을 기억하며 나도 그들도 그렇게 뱃속에 지으신 것은, 라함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하신 것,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팔복에서 긍휼히 여기는 자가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고 하셨죠. 욥은 자신의 최종 진술에서 하나님께 자신의 무죄 서약을 하면서 라함이라는 단어를 꺼내므로 하나님이여 나를 긍휼히 여겨주소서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끝으로 욥은 자신을 참소하는 자들을 향해서 외칩니다. 나의 최종 진술은 여기까지다. 자, 봐라. 여기에 내 사인까지 했다. 어디 한번 고소할 테면 해봐라. 지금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께 욥을 참소하는 자 사탄도 욥이 하는 이 말을 분명히 듣고 있을 것입니다. 욥은 여전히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물질적 풍요와 사회적 안정, 아들과 딸, 그리고 자신의 육체까지 모든 것이 허물어졌지만 욥의 신앙은 무너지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습니다. 이 재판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과연 하나님은 뭐라고 판결을 내리실까요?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